안녕하세요. 교장선생님의 식탐 시간입니다. 아, 지금 제 앞에는요, 예, 한 포기에서 여러 개의 줄기가 올라와서 줄기가 사방으로 퍼져가면서 이렇게 줄기가 Y자로 가지를 치면서 어, 사방을 덮어나가는 풀이 있습니다. 아, 이 풀의 이름은 벼룩나물입니다. 벼룩나물. 어, 벼룩나물을 자세히 살펴보면요, 이렇게 잎은 두 장씩 마주납니다. 잎자루 없이 줄기에서 직접 잎이 올라오고요. 이렇게 두 장씩 마주나는데 어, 구십 도씩 교차하면서 이렇게 마주나고요. 잎 모양은 어, 중심맥을 중심으로 해서 폭이 넓지 않게 길게 이렇게 잎 가장자리는 부드럽게 이렇게 거치가 없이 부드럽게 있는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요, 줄기는 보라색을 띠고 있고요. 예, 잎 뒷면은요, 어, 중심맥을 중심으로 해서 어, 측맥은 잘 눈에 띄지 않아요. 그렇게 하고 어, 중심맥이 이렇게 끝까지 이렇게 이어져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잎 겨드랑이에서 이렇게 새로운 어, 가지가 치는 그런 것도 확인할 수 있고요. 이 나물은요, 어, 깨끗이 씻어서 겉절이로 이렇게 해 먹어도 굉장히 맛있는 나물입니다. 오늘은 벼룩 나물의 모습을 관찰해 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